스타벤트 착용법에 대해서, 그러니까 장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이렇게 제품을 보면 이제 앞면이고 뒤쪽을 보게 되면 3면은 고정 브라켓이고 한쪽이 이렇게 슬라이드로 잠금 장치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된 게 잠긴 거, 이렇게 된 게 열린 거거든요. 열린 상태로 위아래를 먼저 끼웁니다. 이때 요 왼쪽에 고정 브라켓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, 이거 보면 만약에 옆으로 오게 되면 이렇게 걸리죠. 그러면 안 되고 요 브라켓이 요 유리 안에 들어갈 수 있을, 이제 밀착이 되죠. 요 위치를 잡고 아래 끼고 살짝 굽혀서 이렇게 끼우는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가 살짝 떠 있죠. 위아래만 고정이 된 상태에서 요 안쪽을 잡고 이쪽에서 밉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위아래 여기가 고정이 된 거예요. 그러면 이쪽에서 보시면 여기만 이제 잠그면 되는 거거든요. 여기. 자, 얘가 이렇게 울컥울컥 하는 거 보여요? 바깥쪽에서 스타벤트 브라켓 있는 부분을 누르고 얘를 채우고 잠금 장치로 돌려서 잠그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간단하죠. 이렇게 장착이 된 스타벤트는 당겨도 이 밑에 쪽은 이렇게 울컥울컥 할 수 있는데 가운데 브라켓 같은 경우 완전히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